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작가의 인생스토리 사연극장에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사연과 이야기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마음속에 묻어둔 이야기, 그리고 세월이 흘러도 지워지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평생을 두고도 잊을 수 없다는 그날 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그날의 주인공은 사위 성민 씨, 그리고 또 한 사람, 누구보다도 가깝지만 동시에 가장 멀게 느껴질 수 있는 존재, 바로 장모님 영숙 씨였습니다. 어느 날 갑작스럽게 몰아닥친 불행, 빚더미에 오른 가족, 사라진 아내, 그리고 남겨진 아이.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그 순간 성민 씨 앞에 장모님이 내민 한 손. 하지만 그 손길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조건이 따라붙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제목은 장모님과의 하룻밤, 평생을 잊지 못할 그날 밤입니다. 자, 이제 함께 그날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민 씨의 인생은 아내가 남긴 빚으로 산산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 시작은 육 개월 전, 아내 혜진이 갑작스럽게 사라진 날부터였죠.
여보, 나 잠깐 친구 만나고 올게.
그것이 혜진이 성민 씨에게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혜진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찾아온 건 빚쟁이들과 독촉장들이었죠. 도박장에서 빌린 돈, 사채업체에서 끌어다 쓴 돈, 심지어 지인들에게 빌린 돈까지. 총 빚의 규모가 일억에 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성민 씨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성민 씨는 그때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일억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지, 평생 벌어도 갚기 힘든 돈이잖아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모든 빚에 성민 씨가 연대보증인으로 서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혜진은 남편 몰래 성민 씨의 인감도장을 가져다가 각종 서류에 도장을 찍어뒀던 거죠. 아내를 믿었던 제가 바보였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이런 배신을 당할 줄은. 채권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고 어린 아들 지우는 밤마다 울며 아빠 품을 찾았습니다.
아빠, 왜 자꾸 무서운 아저씨들이 와요? 엄마는 언제 와요? 보고 싶어요.
지우의 순진한 질문에 성민 씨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어떻게 아이에게 엄마가 빚을 지고 사라졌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채권자 태식은 날이 갈수록 협박의 강도를 높여갔습니다. 야, 성민 씨, 빚 갚을 생각 없어.
다음 주까지 못 내면 집이고 뭐고 다 날아가는 거야. 형님, 제발 좀 더 시간을. 시간. 이미 삼 개월이나 기다려줬는데 더 무슨 시간이 필요해? 성민 씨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고 미래에 대한 희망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그날 밤 성민 씨는 아파트 베란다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봤습니다. 십 층 높이에서 내려다본 세상은 까마득했습니다. 한순간 모든 걸 끝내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죠. 정말 그때 죽고 싶었어요. 모든 게 내 잘못인 것 같고 지우에게도 미안하고, 하지만 방에서 들려오는 지우의 잠꼬대 소리가 그를 붙잡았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그 순간 성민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죽으면 지우는 정말 혼자가 된다는 것을요. 버틸 힘조차 사라진 어느 날 밤, 성민 씨는 장모님이 운영하는 작은 치킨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더 이상 갈 곳이 없었거든요. 치킨집은 작았지만 따뜻한 분위기였습니다. 오래된 나무 테이블 몇 개와 벽에 걸린 소박한 그림들이 어딘가 정겨웠어요. 영숙 씨는 오십이 세였지만 그 나이가 믿어지지 않을 만큼 젊고 매력적이었습니다. 스물두 살의 딸을 낳아 일찍 어른이 되어야 했던 그녀는 성민 씨와 나이 차이가 열네 살 정도 났죠. 하지만 워낙 젊어 보여서 열 살 정도밖에 차이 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성민아, 왜 이렇게 얼굴이 상했어? 뭔 일이야?
영숙 씨는 성민 씨의 초췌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평소에도 마르고 조용한 편이었지만 이날의 성민 씨는 정말 뼈만 남은 것 같았어요. 성민 씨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모든 사실을 털어놨죠. 장모님, 혜진이가 빚을 일억이나 지고 사라졌어요. 제가 보증을 섰더라고요. 영숙 씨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 미친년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하지만 분노는 잠깐이었습니다. 영숙 씨의 마음은 성민 씨와 지우에게 쏠려 있었거든요.
내가 그 애를 잘못 키웠나? 어릴 때부터 너무 자유롭게 키웠나?
영숙 씨도 자책감에 빠졌습니다. 딸의 행동에 대한 책임감을 느꼈거든요.
성민아, 내가 고생하는 거 안다. 혜진이, 그 아이는 이미 너랑 인연이 끝났어. 하지만 지우는 내 손자야.
잠깐의 침묵이 흘렀습니다. 치킨집 안에는 기름 냄새와 함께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어요. 영숙 씨는 잠시 망설이더니 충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내가 이 빚 다 갚아주마.
성민 씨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장모님, 정말, 정말입니까? 그 많은 돈을?
예전에 내가 룸에서 일할 때 모아둔 돈이 있어. 비상시를 위해 묻어뒀던 돈이지.
성민 씨는 영숙 씨가 과거 룸살롱에서 일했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습니다. 이십 대 중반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 약 십 년간 룸살롱에서 일하며 모은 돈이었죠.
남편이 죽고 나서 지우 엄마 혼자 키우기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시작한 일이었어요. 부끄럽지만 그때는 그것밖에 방법이 없었거든요.
영숙 씨의 고백에 성민 씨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젊은 나이에 혼자서 딸을 키우기 위해. 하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어요. 지금 당장 일억이 필요했거든요. 하지만 영숙 씨의 목소리가 갑자기 낮아졌습니다.
조건이 하나 있어.
성민 씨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어요.
단 하룻밤만 나와 함께 해.
세상이 멈춘 듯 정적이 흘렀습니다. 사위와 장모, 감히 넘을 수 없는 선을 건드린 충격적인 제안. 장모님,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영숙 씨의 눈에는 절망과 외로움이 가득했습니다.
성민아, 나도 여자야. 남편 죽고 나서 십오 년 동안 혼자 살았어. 너무 외로워. 그리고 내가 가진 건 돈뿐이야. 너도 알잖아. 그 돈 없으면 너도 지우도 끝이야.
그날 밤 성민 씨의 가슴 속에는 두 가지 선택이 무겁게 얹혔습니다. 사위로서의 도리와 아버지로서의 책임, 그리고 장모님이 내민 돌이킬 수 없는 제안. 집으로 돌아온 성민 씨는 잠든 지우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천사 같은 아이의 모습에 눈물이 핑 돌았어요. 아빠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지우야. 하지만 잠든 아이는 대답해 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평온하게 숨을 쉬며 꿈나라에 빠져 있을 뿐이었어요. 성민 씨는 그날 밤 한 잠도 잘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에는 온갖 생각들이 복잡하게 얽혔어요. 정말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 하지만 일억을 어디서 구하지? 장모님께 그런 부탁을 정말 해도 되는 건가? 다음 날 아침 영숙 씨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성민아, 어떻게 결정했어?
장모님, 정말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성민아, 나도 이런 제안을 하고 싶지 않아. 하지만 달리 방법이 있겠니?
전화 너머 영숙 씨의 목소리에는 쓸쓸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녀도 이런 제안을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었거든요. 장모님, 저도 정말 고민스러워요.
알아, 하지만 시간이 없어. 오늘이 마지막이잖아.
바로 그때 채권자들이 또다시 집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왔죠. 성민 씨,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태식의 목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미 집도 압류 신청 들어갔고 다음 주면 경매로 넘어가요. 그리고 보증보험 때문에 성민 씨 급여도 압류될 거예요. 부하들의 협박이 이어졌습니다. 성민 씨는 문틈으로 그들의 무서운 얼굴을 보며 온몸이 떨렸어요. 성민 씨는 떨리는 손으로 영숙 씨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장모님, 채권자들이 또 왔어요. 정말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곧바로 영숙 씨로부터 답장이 왔습니다.
성민아, 오늘 밤 여덟 시에 우리 집으로 와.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저녁이 되자 성민 씨는 마치 수백 번을 망설인 듯 영숙 씨의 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문고리에 손을 대려다 말고 또 대려다 말고를 반복했어요. 발걸음도 무거웠고 마음도 복잡했습니다. 이런 선택을 해도 되는 걸까? 정말. 하지만 지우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채권자들의 협박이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어요. 성민 씨는 결국 문을 두드렸습니다.
왔구나.
영숙 씨는 성민 씨가 올 줄 알고 있었다는 듯 문을 열어줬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어요. 장모님, 이건 정말 옳지 않은 겁니다.
옳고 그른 게 뭐가 중요하니? 내 아들을 살릴 수 있다면, 내 인생을 지켜낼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겠니?
두 사람은 말없이 거실에 마주 앉았습니다. 어색하고 무겁고 차마 꺼내지 못할 감정들이 공기 속에 얽혀 있었어요. 왜 하필, 왜 저입니까, 장모님, 그렇게까지 하실 이유가.
넌 몰라. 여자로서, 엄마로서, 또 한 인간으로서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그저 한 번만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었을 뿐이야.
영숙 씨의 목소리에는 십오 년간 쌓인 외로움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그때 갑자기 성민 씨가 일어났습니다. 안 돼요. 이건 정말 안 돼요.
성민아.
장모님, 저는 갈게요. 다른 방법을 찾아보겠어요. 성민 씨가 문을 향해 걸었습니다. 하지만 영숙 씨의 차가운 목소리가 그를 멈춰 세웠습니다.
그럼 지우는 어떻게 할 거야?
내일이면 정말 끝이야. 집도 잃고 지우도.
성민 씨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지우의 얼굴이 다시 떠올랐어요.
성민아, 돌아와. 우리 다시 얘기해보자.
영숙 씨의 목소리에는 애원하는 듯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성민 씨는 천천히 돌아서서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장모님, 정말 이것밖에 방법이 없나요?
성민아, 나도 이런 선택을 하고 싶지 않아 하지만
두 사람의 눈에는 모두 눈물이 글썽였습니다. 영숙 씨는 소주 한 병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는 술이 필요해.
장모님, 술을 마시면 더 복잡해져요.
복잡하긴 뭐가 복잡해. 이미 충분히 복잡한 걸.
두 사람은 조용히 술을 마셨습니다. 술이 들어가자 분위기는 더욱 무거워졌어요.
성민아, 혜진이와는 언제부터 사이가 나빠졌어?
언제부턴가 대화가 없어졌어요. 혜진이는 늘 스마트폰만 보고 저는 일에만 매달리고.
그 아이가 도박을 시작한 것도 외로워서였을 거야. 관심받고 싶어서.
영숙 씨의 말에 성민 씨는 뭔가 깨달았습니다. 자신도 아내에게 충분한 관심을 주지 못했다는 것을요. 장모님도 외로우셨겠네요. 남편분이 돌아가신 후에.
십오 년이야. 십오 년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어. 특히 밤이 너무 길었어.
영숙 씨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혜진이 아빠가 교통사고로 죽었을 때 혜진이는 겨우 열일곱 살이었어. 그때부터 나는 정말 혼자였지.
영숙 씨가 성민 씨에게 조금씩 다가왔습니다.
성민아, 나를 어떻게 생각해?
당연히 장모님으로.
장모 말고 여자로는?
성민 씨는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영숙 씨는 매력적인 여성이었어요. 오십이 세라는 나이가 믿어지지 않을 만큼 젊고 아름다웠거든요. 장모님은 정말 젊고 예쁘세요.
그럼 왜 안 돼? 우리 나이 차이도 열네 살인데 요즘 그런 부부 많잖아.
영숙 씨의 손이 성민 씨의 손을 덮었습니다. 따뜻한 체온이 전해져 왔어요. 장모님, 정말로.
영숙이라고 불러. 오늘 밤만은 그냥 영숙이라고.
성민 씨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영숙 씨.
고마워, 성민아.
두 사람의 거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여러분, 잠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성민 씨의 입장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성민 씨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십오 년 넘게 외로웠던 영숙 씨의 마음, 그리고 자신 역시 혜진과의 관계에서 느꼈던 외로움.
정말, 정말 괜찮은 거예요? 성민 씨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성민아, 우리 둘 다 너무 외로웠잖아.
영숙 씨의 손이 성민 씨의 뺨을 부드럽게 어루만졌습니다. 하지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왜 안 돼? 서로 위로해 주는 건데.
두 사람 모두 마음 한편으로는 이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무게와 외로움은 그들을 다른 선택으로 이끌었죠.
성민아, 오늘 밤 나 혼자 두지 마.
영숙 씨의 목소리는 간절했습니다. 성민 씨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지우의 얼굴이 떠올랐고 도덕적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영숙 씨의 외로움과 자신의 절박한 상황이 교차했어요. 영숙 씨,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죠?
응, 나도 오랫동안 혼자였어. 너무 외로웠어.
그 순간 성민 씨는 마지막 결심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함이 흘렀습니다. 사위와 장모라는 관계의 무게가 두 사람을 짓눌렀거든요. 이게 맞는 건가요?
지금은 생각하지 마.
영숙 씨가 성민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한 체온이 전해져 왔어요. 두 사람 모두 오랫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영숙 씨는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한 남자의 품에서 안정감을 느꼈고, 성민 씨 역시 혜진과의 차가운 관계에서 잊고 있었던 온기를 다시 경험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의 어색함은 점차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되었어요.
성민아, 고마워.
저야말로 영숙 씨가 없었다면. 그날 밤은 두 사람 모두에게 특별한 의미였습니다. 단순한 육체적 위로를 넘어서 정신적인 의지처를 찾는 시간이었거든요. 밤이 깊어지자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했어요. 죄책감, 안도감, 고마움, 그리고 새로운 애정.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모르겠어. 하지만 후회하지는 않아.
영숙 씨의 눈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십오 년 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마음의 평화였죠. 새벽 공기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현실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지우가 깨면.
걱정하지 마. 아무도 모를 거야.
하지만 그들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 밤이 그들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것을요. 더 이상 단순한 장모와 사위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나눈 특별한 관계가 되었죠.
성민아, 이 일은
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겠어요.
고마워, 정말 고마워.
그날 밤의 마지막 순간까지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그날 밤은 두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운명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세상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지만 평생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된 거죠. 새벽이 되자 두 사람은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채권자들 문제는 내가 다 해결해놨어. 오늘 오후에 돈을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영숙 씨는 약속대로 일억을 마련했습니다. 룸살롱에서 일하며 십 년 동안 모아둔 비상금이었죠. 오후가 되자 영숙 씨는 정말로 현금 일억을 가져왔습니다. 채권자들은 돈을 확인한 후 만족스러워하며 떠났어요. 좋습니다. 깔끔하네요. 그럼 이걸로 끝이에요. 태식과 부하들이 사라진 후 성민 씨는 처음으로 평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영숙 씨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남아 있었어요. 며칠 뒤 영숙 씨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성민아, 그날의 일 다시는 말하지 말자. 내가 널 도운 건 지우 때문이야. 그리고 그날의 기억은 나 혼자 짊어지고 갈 테니 넌 잊어.
장모님, 저도 평생 이 일은 묻어두겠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을 완전히 잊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요. 성민 씨는 그 후 더욱 열심히 일했습니다. 트럭 운전을 하면서도 부업을 시작했고 지우를 더욱 세심하게 돌봤어요. 영숙 씨도 다시 치킨집으로 돌아가 평범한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가끔 밤이 깊으면 그날 밤의 따뜻함을 떠올렸어요. 일 년이 지나자 성민 씨의 생활은 완전히 안정되었습니다. 지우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고 영숙 씨와의 관계도 예전처럼 돌아갔어요. 성민 씨는 성실히 일한 덕분에 새로운 일자리도 구했습니다. 더 안정적인 회사에서 정규직으로 일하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라졌던 혜진이 돌아온 것이죠.
여보, 미안해. 정말 미안해.
혜진은 일 년 동안 도박 치료를 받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성민 씨의 마음은 이미 식어 있었어요. 혜진아, 이미 늦었어. 우리 사이는 끝났어.
지우는? 내 아들은?
지우는 내가 키울 거야. 넌 이미 엄마 자격을 잃었어. 혜진은 눈물을 흘렸지만 성민 씨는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일 년 동안 겪은 일들이 그를 단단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날 저녁 성민 씨는 영숙 씨를 찾아갔습니다. 장모님, 혜진이가 돌아왔어요.
그래, 어떻게 할 거야?
받아주지 않을 거예요. 이미 우리 사이는 끝났거든요. 영숙 씨는 성민 씨를 바라봤습니다. 일 년 전 그날 밤 이후 두 사람 사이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끈이 있었어요.
성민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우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영숙 씨도 함께요. 영숙 씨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성민아, 정말로?
네, 그날 밤 정말로 특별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영숙 씨를 생각하고 있어요. 그날 이후 성민 씨와 영숙 씨는 조심스럽게 새로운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물론 쉽지 않았어요. 주변의 시선도 있었고 지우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도 막막했거든요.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했습니다. 그날 밤 하룻밤의 거래로 시작된 관계였지만 이제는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한 거죠.
아빠, 할머니와 결혼할 거야?
어느 날 지우가 순진하게 물었습니다. 지우야, 그게?
나는 좋아. 할머니가 엄마가 되면 더 좋을 것 같아.
아이의 순수한 말에 두 사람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아이가 먼저 그들의 관계를 인정해 준 거예요. 결국 성민 씨와 영숙 씨는 결혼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나이 차이는 열네 살, 전 장모와 전 사위라는 특수한 관계였지만 진정한 사랑이 있었거든요. 한 달 후, 세 사람이 거실에서 함께 티비를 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아빠, 할머니, 우리 가족 사진 찍어요.
좋은 생각이다.
그래, 우리 세 명이서 찍자.
세 사람이 함께 셀카를 찍었습니다.
와, 우리 정말 가족 같아요.
맞아, 우리는 가족이야. 영원히 함께할 가족. 그날 밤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사랑 이야기로 바뀌었지만 성민 씨와 영숙 씨의 가슴 속에는 평생을 두고도 지울 수 없는 첫 밤의 기억이 새겨져 있습니다. 때로는 삶이 우리를 잔인한 갈림길로 내몰기도 합니다. 도리와 책임, 욕망과 희생, 그리고 사랑과 죄책감 사이에서 우리는 늘 최선이라고 믿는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언제나 옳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요. 인생에는 정답이 없는 문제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오늘의 사연을 보내주신 성민 씨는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날 밤을 떠올리면 마음이 복잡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 덕분에 제 아들 지우는 무사히 자라났고 저 역시 진정한 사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영숙 씨와 저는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지우도 영숙 씨를 진짜 엄마처럼 따르고 있어요. 죄책감과 감사함이 함께 뒤섞인 평생 지워지지 않을 그날의 기억. 그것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운명의 밤이었습니다. 만약 그날 밤이 없었다면 지금의 행복도 없었을 거예요. 인생은 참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성민 씨의 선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옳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사연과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누군가의 선택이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 또한 삶의 무게와 사정이 빚어낸 또 하나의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에는 흑과 백으로 나눌 수 없는 회색 지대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회색 지대에서 우리의 진짜 인생이 시작되기도 하죠. 오늘 사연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생각거리를 남겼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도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사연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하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우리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해주거든요. 이작가의 인생 스토리 사연극장이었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